되고 있습니다. 금년 소비자 물가 상승률 전망치도 수요 압력이 미약하고 국제 유가와 농축수산물 가격이 예상보다 크게 하락한 점을 반영하여 0.3%포인트 낮추었습니다. 내년 소비자 물가 상승률은 앞서 언급한 공급 측 하방 압력이 완화되면서 금년보다 높은 1% 수준을 나타낼 것으로 전망됩니다. 경제 전망의 자세한 내용은 오늘 오후에 조사국장이 별도로 설명드릴 예정입니다. 오늘 금융통화위원회는 성장과 물가 전망치가 하향 조정되었지만 지난 10월에 이를 어느 정도 예상하여 기준금리를 인하한 점, 그리고 앞으로 거시경제와 금융 안정 상황이 어떻게 전개될지 지켜볼 필요가 있는 점을 고려하여 기준금리를 현 수준에서 유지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앞으로도 한국은행은 통화정책의 완화 기조를 유지함으로써 성장세 회복을 뒷받침하고 이를 통해 물가 둔화 압력을 완화해 나갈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주요 대외 리스크 요인의 변화와 그것이 국내 금융 및 경제 상황에 미칠 영향을 종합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한국은행 기준금리를 현 수준에서 유지하기로 한 금통위의 결정에 대해 신인석 위원이 기준금리를 0.25%포인트 인하하는 것이 바람직하다는 의견을 나타내었습니다.
지금부터 질문을 받겠습니다. 질문.